내가 pet을 커지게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약. 와, 치킨 좀비가 커졌다. 이번에 pet을 크게 키울 수 있는 shard가 새로 나왔어. 콩나무 키워서 꼭대기로 올라와서 이쪽에 보면 제작대가 새로 생겼지? 여기에서 여러 가지를 제작할 수 있는데 아래로 쭉 내리면 Giant Bean이라는 pet shard를 만들 수 있어. 재료는 beanstalk 3개랑 Cleansing Pet Shard 15M 셰켈이 필요한데 Cleansing Pet Shard는 이번에 기어 상점에 새로 나왔는데 3000 셰켈로 구입할 수 있고 하나 사면 10개의 shard를 얻을 수 있어. 이번 admin 이벤트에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 가지고 있을 거야. 만드는데 시간은 1시간이 걸리고 제작하지 않고 거인 상점에서도 구입할 수 있어. 거인에게 만든 요리를 줘서 친밀도를 올리면 친밀도 상점이 열리는데 여기에서 7520만 셰켈로 구입할 수도 있어. 이 shard를 들고 pet을 클릭하면 pet이 이렇게 커지는데 추가 능력도 있어. 적용된 pet의 배고픔 속도가 15% 빨라지는 대신 정원에 심은 콩나무 하나당 초당 0.1x를 얻을 수 있다고 해. 콩나무를 많이 심어야 하는 이번 이벤트에 완전 딱이지? 큰 pet에게 shard를 적용하면 이렇게 엄청 크게 만들 수도 있다니까. 레벨 올려야 하는 덩치 큰 pet에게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.